안녕하세요. 경영학부 일, 이 학번 김단비입니다. 제가 경영학부다 보니까 취업 시장에 조금 관심이 생겨서 일본 유학을 결심하게 되었고, 복수 전공은 하지 못했어요. 대신에 따로 학원을 다니기보다는 학교 일본학과 수업에 직접 참여해서 아주 기초 수업부터 들었어요. 그래서 뭐 문법 강의라든가 아니면 회화 강의 위주로 들으면서 제이엘피티 이 급을 준비했고, 그중에서 만나게 된 박혜한 교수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뭐, 음, 교수 추천서라든가 아니면 뭐 장학금에 관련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어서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자쏘 장학금이라고 일본 정부에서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주는 생활비 같은 개념이 있어요. 한 달에 한 팔십만 원 돈이 생활비로 계속 나와서 유학 생활이 그렇게 막 빈곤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일본 내에서는 국립대학교의 의미가 굉장히 큰데요. 오차노미즈 대학교는 그 국립대 중에서도 굉장히 명문에 속하는 여자 대학교입니다. 일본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여성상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서 아무래도 여대가 선호도가 높은 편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일본 유학 전에 여유를 가지고 싶어서 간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. 근데 주 오 일 중에 주 사는 필수적으로 학교에 나와야 되고, 또 한 학기에 여덟 과목 이상은 꼭 듣도록 시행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과제하고 학교 다니느라 정신이 없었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대신에 오차노미즈 대학교의 취업률은 구십이 퍼센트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정 기간 이상 체류를 하게 되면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는 허가가 나오게 돼요. 대부분 시급이 구천 원 이상부터 형성되기 때문에 뭐 아무리 외국인 유학생이더라도 만 원 이상은 해서 구직 활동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신오쿠보 같은 한인타운에 가면은 혐한 시위도 한다고들 제가 들었어요. 근데 저는 실제로 목격한 적은 없고, 어, 오히려 저한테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면서 한국인들은 뭐 얼굴도 예쁘고 스타일리시하다 그런 이야기를 오히려 더 많이 들어서, 만약에 일본 유학을 결심하신 분이라면 혐한에 대해서는 이렇게 엄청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한국에서도 과일 소주나 뭐 과일 맥주가 굉장히 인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제가 알기로는 그 시초가 일본의 호로요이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일본에 가시면 반드시 뭐 호로요이라는 과일 맥주를 꼭 사서 드셔보시길 제가 권하고 싶습니다.
가장 인상 깊은 동네는 아무래도 제가 살았던 이케부쿠로 역인 것 같아요. 여성 오타쿠들만의 성지가 바로 이케부쿠로입니다. 굉장히 규모가 커서 거의 십이 층 높이의 건물 전체가 다 애니메이션 굿즈 판매 샵이에요. 한 번쯤 돌아보시면서 아, 일본은 이런 문화가 있구나 하면서 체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사이타마에 있는 카와고에라는 동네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요. 이 동네는 한국 민속촌을 약간 상업화시킨 곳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우리나라로 치면 조선시대, 그러니까 에도시대의 뭐 전통 가옥이나 아니면 가게들을 보존한 곳이라서 한 번쯤 가셔서 일본의 전통과 현재가 어떻게 공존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好きだから大切だから付き合ってよついてきて Baby。